자, 안녕하세요, 약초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식물이, 이 식물을 이름을 한번 맞춰보십시오. 약초꾼이 조금씩 늦게 얘기할 겁니다. <laughs> 지금 맞추시는 분은 고수로 인정합니다. 아직 꽃이 피기 전이고요. 꽃이 피기 일보 직전입니다. 꽃이 필 때, 여기도 있네요. 꽃이 필 때 약초꾼이 찾아왔으면 딱 좋았을 텐데 조금 이른 감이 있습니다. 이 꽃은 나중에 약초꾼이 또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식물은 키다리난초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이죠. 키다리난초. 이 난초과에 속하는 다년생 식물이고요. 그 자료들을 보면 중부 이남지방에 자생한다고 나오지만은 지금 여기는 강원 북부예요. 강원 북부의 이 나무 그늘 아래 약간 반음지이면서 습이 조금 있는 이런 데에 주로 자생하는 걸로 보이고요. 전국적으로 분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강원 북부지방에서도 이렇게 발견되는 거 보면 온난화의 문제가 아니고 그동안 어떤 분류동종에 약간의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. 여름에 그 꽃을 피우고요. 연녹색의 그 자주빛이 도는 꽃을 피웁니다. 그늘의 음습지에 이렇게 또는 뭐 나무 밑, 뭐 바위 주변 이런 곳에 주로 자생하는 걸로 이제 소군락을 이루면서 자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도 보면 옆에 이렇게 유생들도 있고요. 예. 근데 요 조금만 벗어나면 없어져 버립니다. <laughs> 이렇게 소군락을 이루고 자생하는 습성이 있습니다. 관상용 난으로 아주 좋은 식물이죠. 청아하게 보이지 않습니까? <laughs> 나리난초 속에 속하는데요. 그 나리난초는 중부 이남하고 제주도 쪽에 주로 자생하고요. 나리난초보다 키가 크다고 해서 키다리난초라고 부르는 걸로 보입니다. 입술 꽃잎은 나리난초가 더 크다고 합니다. 약초꾼은 보지를 못했습니다, 아직. 그리고 그동안 그 분류 동정에 있어 가지고 좀 이렇게 너무 세분화되었던 거를 통합을 했다고 하는데요. 그 참나리난초, 뭐 옥잠난초, 큰옥잠난초로 세분화된 것을 그냥 키다리난초로 통칭하기로 했다고 합니다. 이제는 뭐 그 다른 이름 또는 별명, 별칭으로 남게 되었죠. 이 키다리난초도 약으로 쓸 수가 있는데요. 여름부터 가을까지 그 온포기를 채취해 가지고 그늘에서 한 2, 3일 말리다가 햇빛에서 완전히 말려 가지고 약으로 씁니다. 그 약명으로는 양이산이라고 부르고요. 약재로서의 성미는 맛은 떫고 성질은 평하고 독이 없습니다.
약재로서의 효능은 활혈작용, 지혈작용, 조경작용, 그러니까 조경은 월경을 고르게 한다는 뜻이고요. 진통작용, 강심작용, 진정작용이 있습니다. 주로 사용처는 그 북루, 여성들의 그 부정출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북루, 백대는 그 흰색의 액이 흘러나오는 여성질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자궁출혈, 산후복통, 뭐 감기로 인한 발열, 외상에 따른 그 출혈에 대한 지혈 등에 쓰입니다. 이 키다리난초는 5 내지 10g을 500cc의 물로 달여 가지고 반으로 나뉘어서 아침 저녁으로 마시면 됩니다. 오늘은 혈액순환하고 그 각종 부인병에 좋은 키다리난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약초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